<laughs> 아, 고구마님 감사합니다. 이제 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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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때문에 어느샌가 이기적으로 타락한 사연. 이기적으로 타락한이다. 앞에 거 모르겠다. 어, 오, 오, 어, 언제? 오, 어, 어제, 어제? 어제. 어제, 뭐, 뭐 때문에? 아, 저, 저, 치신이를 모르겠네, 치신이. <laughs> 어? 천사님? 어제, 천사님, 이기 타락한. 자, 제출. 아! 어제 아니야? 아, 뭐야. 아이, 저게 뭔데? 옆집, 옆집 천사님이 여, 인간적으로 타락한 사연. 자, 디카리님. 힌트. 하렘물에서 힐링물로 대방친 애니라고 알려드렸던 거. 이 세계, 어, 하렘물에서 힐링물로 대박쳤다고? 어, 뭐지? 이 세계, 이 세계, 이 세계가 맞는지만 알려줘, 얘들아. 이 세계 맞아? 뒤에 거 모르니까 알려줘. 이 세계 맞아요? 아, 이 세계 맞아? 이 세계. 어, 아, 시간 없나. 아, 아, 못 맞췄다. 아, 너무 어려워. <laughs> 너무 어려워. 어떻게 저걸 유추하냐. 와, 그거 어떻게 유추해요? 유유자적 능가가 뭐야? 유유자적 농가, 농가가 뭐야, 농가? <laughs> 아, 너무 어려워. 처음, 난생 처음 들어봐, 님들아. 저게 뭔데, 씹덕들아. <laughs> 대체 저게 뭔데? 설마 십구 금엔이야? 군. 아, 군! 군! 그러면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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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감군. 사감군? 사감군? 여신, 여신! <laughs> 여신! 생각났다! 아, 진짜 웃겨. 아, 나이스. 드디어 맞췄다. 와, 맞췄다. <laughs> 잠깐만. 여러분, 이것, 이것도 N이에요? <laughs> 남자들은 다 한다고? 이걸?
숲다수어? 남자들이 다 한다는데 이게 뭐야? 야, 저 가운데 쌍기역도 이상해. 뭔가 쌍기역 디귿은 뭐야? 단어가 기억이 안 나. 쌍기역 디귿이, 디귿이 들어가는 단어가 있어요? 우리나라 말에? 꼭두? 아, 동사예요. 아, 껐다 이런 건가? 까다 뭐 이런 거? 여고생? 야, 여고생을 줍다? 끝에 여고생 같은데 여고생을 줍다? 맞냐? 뭐지? 남자는 무조건 다 해? 어우야, 뭐지? 희귀하게 안 하는 사람 있다고? <laughs> 뭐야 이게?
정보 또 새로운 변수가 생긴 모양이야.
미드? 두 달을 압축한 미드예요, 미드? 이틀에 한 번 한다고? 뭔데? <laughs> 야, 너 모르겠어. 저 모르겠어요. 막은 <laughs> 여고생 같아. 끝에 여고생 같은데 앞에 모르겠어요. 남자가 다 하는 게 뭐야? 그리고 여고생을 줍다. 아, 아, 면도. 아, 면도였어. 머리에 마구니 꼈냐고? 예. <laughs> 너무, 너무 꼈네요. 아니, 자꾸 여러분들이 이상하게 말을 했어요. 남자들은 다 해. 난 이틀에 한 번 해. 그리고, 그리고 자음 퀴즈, 미드, 이러니까. 진짜, 힌트, 힌트가 이상했어!